무너진 유수분 밸런스, 붉고 예민해진 피부, 떨어진 탄력이 고민이세요? 그렇다면 PDRN을 1000ppm 고농도로 담은 리마쥬원 PDRN 리주비네이팅 크림 함께 써요. 수분과 영양이 가득 담긴 고밀도 제형으로 부드러운 발림성, 피부가 한 겹 코팅된 듯 촉촉한 마무리감. 토너로 피부결 정돈 후 적당량 덜어 롤링 롤링. 피부 컨디션 개선에 도움을 주는 PDRN은 물론 보습, 진정, 미백, 주름 개선 성분을 함께 담았어요. 고효능 성분에도 걱정 없이 바를 수 있는 안심 저자극 크림이라 민감 피부인 저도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어요. 촉촉하게 보습을 채워주면서 진정 케어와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으로 피부 컨디션이 좋아진 느낌? PDRN을 1000ppm 고함량으로 담은 리마쥬원 리페어 크림으로 관리해봐요.